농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뭐 꽹과리를 상세가 뭐 그게 아니라 다 중요해요. 예. 그리고 실전에 들어가면 북소리하고 꽹과리 소리밖에 안 들려요. 그래서 북은 박자 하면은 제일 정확한 사람, 징하고 북은 노래방 가서 노래는 못 불러도 박자를 맞춘다 하는 사람이 북하고 징을 하셔야 돼요.
음.
장구는 장구의 특성이, 장구는 믿으면 안 돼요. 감정의 변화가 심한 사람, <laughs> 잘 끼지고 <laughs> 막 이러는
그래.
앉아.
사람은 장구가 딱이에요.
의자 앉으라고. 장구 뭐 장구해?
장구가 딱. 예.
그럼 손잡아 얼른.
성격상 그런 거예요. 성격상. 예.
앉아.
예. 그래서 장구 치는 사람이 감정의 변화가 심하다 보니까 뭐야 이게 놀 때는 잘 놀고 <laughs> 기분 나쁘면 안 놀아.
내려가.
<laughs> 그거예요. 자, 꽹과리는 눈치가 빨라야 돼요. 왜 눈치가 빨라야 되면 이렇게 같은 팀원들끼리 이렇게 치고 가다가 아, 분위기가 좀 처졌다.
음.
아, 그리고 우리 팀원들이 좀 힘들어한다. 그러면 눈치를 얼른 채서 바꿔줘야 되고, 아, 우리는 문제가 없는데 관계에 호응이 없어. 아, 이 정도면은 막 들고 일어나서 막 춤을 춰야 되는데 그냥 뜨뜻미지근하고 이렇게 하고 너 잘하나 하고 이렇게 째려만 봐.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분위기를 바꿔야 되잖아.
그게 깽가리.
그래서 상세가 그런 눈치가 있고 좀 놀 줄 알아야 돼.
어, 어.
상세는 잘 까불어야 되고, 상세가 잘 까불어서 노는 사이에 계속 가락을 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부세가 중요한 거예요.
언니 이리 와.
부세는 책임감이 강한 사람. 상세 너는 놀아라, 나는 집안 살림을 할란다 <laughs> 하는 사람이, 그래서 부세가 중요한 거예요.
아, 근데 부세가 세컨 깽가리 얘기하는 거죠? 깽가리 중에 두 명 있을 때
꽹과리를 치면 이제 그 팔을 이끌고 막 나가는 사람을 상세라고 해요.
상세라고.
우두머리새.
어,
그 밑에서 집안 살림을 다 책임지는 게 부세.
부세.
네. 그 집에, 그 이제 그 동호회로 얘기하면 그 상세는 회장같이 밖에 다니면서 대외 활동하는 거고, 예. 부세는 이제 사무국장처럼 집안 살림을 하는 거예요. 뭐가 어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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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겨줘야 돼요, 부세가. 그 상세가 재밌게 놀 수 있게끔 알아서 다 챙겨줘야 돼요. 상세가 꽹과리를 안 친다 그러면 본인이 쳐줘야 된다. 상세가 술 먹고 논다 그러면 또 본인이 쳐야 돼. <laughs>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고, 성격에 맞는 그런 이제 장구하고 이제 꽹과리하고 징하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징은 고지식한 사람 특히 다 필요 없어. 나는 나의 길을 가련다 그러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하다가 막 틀리잖아요. 그럼 누굴 봐야 돼요? 징을 봐야 돼요. 그래서 징이 박이 왜 중요하냐면 치다 보면 막 발도 꼬이고 뭐 이상한데 그랬을 때 징을 딱 봐야 돼요.
짐이 중요하네. 소리가 커서 그런가?
그럼 징이 치는 대로 그대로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은 귀가 팔려가지고 누구를 봐요? 꽹과리를 본단 말이에요.
꽹과리 보지.
그럼 안 돼요. 누구를 봐야 돼요?
징.
징을 봐야 돼요. 징. 그래서 징하고 북을 같이 묶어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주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힘으로 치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힘으로 치게 되면 다 나이가 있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근육이 있어서 괜찮지만 나이가 드시면 힘으로 치게 되면 어깨에 근육이 손상이 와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이 준 힘이 있어요. 중력이 있잖아요. 중력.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 힘을 최대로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힘을 줄 때는 언제냐, 장구하고 북은. 이게 들어 올릴 때 힘 들어가는 거예요. 내려올 때 힘 주면 안 돼요. 내려올 때 힘 빼야 돼요. 땅. 그런데 대부분이 어때요? 내려오면서 힘을 꽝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장구 잘못 맞으니까 어떻게 해요? 피가 찢어지는 거예요. 꽹과리. 그래서 꽹과리 깨지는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래서 들어 올리는 순간 힘 주고 내리치는 순간 힘을 네, 빼야 돼요.
빼고.
이거 이러면 아파요. 그냥 들어서 뻥, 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호흡이에요. 호흡. 호흡은 숨 쉬는 것도 호흡이지만 이렇게 끌어올려서 내리치고 올리고 내리치고 하는 그 동작을 호흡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맞춰봐, 그걸 합을 맞춰본다는 그런 뜻이에요. 네. 근데 젊은 사람들하고는 잘 안 맞는 게, 젊은 사람들은 이게 호흡이 빠르잖아요. 맥박이 빨리 뛰잖아요. 그러니까 걔들은 가락이 빠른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요 느려지죠, 그죠?
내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거기에 맞게 쳐야 되는 거예요. 젊은 애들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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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칠 때 우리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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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게 맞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예. 근데 그걸 거슬려서 젊은 애들처럼 그렇게 가게 되면 몸에 이제 무리가 와서 힘든 거예요. 자, 아셨죠? 그래서 가락을 치더라도 젊은 애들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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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이래 치지만 우리는 그렇게 치면 안 돼요. 우리 어떻게 걸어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겐지겐.
겐지, 겐지, 개, 찌개, 개, 개, 개. 이래 걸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우리한테 맞는 걸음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젊은 애들하고 공연하면 힘들어요. 이렇게 젊은 애들 속도 이게 따라가려고 하니까. 예. 그래서 그런 거를 해주시면 되고, 가장 편한 걸음걸이로 걷는 게 박이에요. 아셨죠?
네.
그러면 우리는 가장 편한 게 이거 하나, 둘, 이렇게 걷죠, 그죠?
하나, 셋, 넷.
보통 이렇게 걷잖아요, 그죠? 근데 저렇게 안 걷죠, 그죠? 네. 이게 하나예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자, 그러면 오늘 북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니, 해.
아니, 북소리가 되게 이상하다.
아니, 이장님이.
원래 이게 맞는 거야, 소리가?
궁이 없네. 채만 있어. 이걸 채라고.
북은, 잠시 악기에 대한 설명부터 할게요. 뭐, 악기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일단 치니까.
왜 안 해?
자, 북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 나무 안을 깎아가지고 거기에다 가죽을 이제 씌웠는데, 여기 보면 삼각형 모양이 있죠, 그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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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삼각형 잎 모양이 있고 꽃 모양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쓰는 가죽의 두께가 달라요.
응.
이걸로 하고.
그래서 연주를 할 때는 어느 면을 쳐야 돼요 하는데, 솔직히 어느 면을 꼭 쳐야 된다는 법칙은 없어요.
그렇게 세트가
네. 아니, 선택의 문제인데 대부분이 여기 삼각형 벌어진 이쪽을 많이 쳐요. 왜 그러냐면 여기 가죽이 두꺼워요. 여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울림판 대용으로 쓰기 때문에 가죽이 조금 얇아요.
이 삼각형인가네.
그렇죠. 여기 삼각형이죠.
응.
그죠? 여기를 많이 치는 거죠.
아무데나 때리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두껍기 때문에 처음에 소리 내기가 힘들어요. 뻑뻑거리고. 그런데 여기를 왜 많이 쓰냐면 여기 가죽이 풀리면 소리가 진짜 좋아요. 울림이 엄청나게 좋은 소리가 나요. 자, 이쪽은 어떻다고 그랬죠? 가죽이 좀 얇다고 그랬죠?
얇아.
처음에 칠 때는 아주 좋아요. 그런데 얇은 거를 계속 치게 되면 더 얇아지니까 소리가 더 어때요?
찌. 약해서.
깊은 울림이 없죠, 그죠? 예. 그래서 여자분들은 처음부터 여기를 많이 치시고, 남자분들 중에도 힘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를 많이 치세요. 예. 근데 저는 권장하고 싶은 거는 여기를 많이 치시라는 거예요. 여기를. 예. 여기를 많이 치면 처음엔 소리가 둔탁한 소리가 나더라도 요거 조금 이렇게 색깔이 조금 변할 거예요. 많이 치다 보면. 그러면 가죽이 풀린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소리는 뭐 진짜 아주 끝내주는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 쳤을 때 소리가 좋은 게 아니라 가죽을 내가 풀무질을 해가지고 막 부들부들해서 가죽옷을 만들어 입듯이 악기도 그렇게 자기가 만들어 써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래서 힘이 있는 남자는 어디를?
듣고 온대.
여기를. 아유, 나는 뭐 힘도 없어. 뭐 그러면 여기를 치시면 돼요.
예. 이게 뭐야?
자, 그 다음에 장구. 장구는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는데 이거를 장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이상하게 부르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 장구의 이름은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듯이 장고 하면 길장자에 북고자에 긴 북이라는 뜻이에요. 그 용어 자체가 잘못된 거고 정식 명칭은 장구예요. 장구. 그럼 왜 장구냐? 옛날에 먹고 살기 힘들었잖아요. 그럼 우리 주변에 가죽으로 쓸 수 있는 동물들이 있었어요. 소를 잡아먹을 수 있었나요? 난리 나죠.
아니요. 네.
농사를 못 짓잖아요. <laughs> 일반인들이, 평민들이 돼지를 잡아먹을 수 있었나요? 대감집 뭐 잔치한다고 했을 때나 뭐 돼지고기 좀 얻어먹었지. 그죠? 그럼 우리가 쉽게 고기를 구할 수 있는 건 어디서 구할 수 있겠어요?
개고기지 뭐 개고기.
그렇죠. 개고기죠. 개고기. 그게 개구예요. 개구. 장구의 구는 개구.
개 가지고.
개 가죽을 갖다 쓴 거예요. 개를 잡아먹어서. 그럼 장은 뭐예요? 장은. 우리 주변에서 못 봐. 이제 사냥을 해야죠. <laughs> 산에 가서 잡잖아요. <laughs> 노루 장자를 썼어요. 노루를 잡아서 가죽을 뺏긴 거예요.
아, 장노루라고 하는 게
그래서 노루 장자를 써서 장구. 그러니까 여기 매어 있는 가죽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래서 노루를 잡아서 그 거름더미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냥 샥 집어넣으면은 이제 좀 삭혀요.
썩혀서.
그런 다음에 이제 싹 꺼내서 털을 뺏겨요. 예. 그런 다음에 이제 그 가죽을 이렇게 늘려요. 이제 못 박아가지고 딱 늘려서 이제 말려요. 그걸 갖다가 다시 물에 이어가지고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잡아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장구예요. 장구. 그리고 여기 보면 통이 이제 그 여기가 조금 좁고 여기가 조금 넓어요. 예. 그래서 해치해서 이 가죽을 맬 때 사람들이 거꾸로 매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소리가 당연히 이상하겠죠, 그죠? 그럼 잘 모를 때는 그 장구 열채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재봐요. 그래서 당연히
그래.
작죠, 그죠? 딱 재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만큼이죠, 그죠? 이만큼이잖아요, 그죠? 네.
불량품인데?
야매장군가 본데, 저거는?
중국산 아니에요, 저거?
어디서 사셨어?
잘못한 거예요, 형수님? 어디 야매 산 건데?
저거 만드는
아니, 눈에 보기에도 이쪽이 더 큰데요?
근데 중국 사람인가 본데, 이거.
여기서 보기에는 이 통은 이렇게
<laughs>
어,
자, 그래서 양쪽에 뭐가
일부러 그거 사왔더만
아이고.
이 사이즈가 당연히 달라요. 그래서 아주 다른 게 아니라 조금의 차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가죽이 얇은 걸 쓰고 여기는 두꺼운 걸 써요. 여기는 베이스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여기는 이제 하이 음을 내는 이제 그런 거고, 그리고 이제 그냥 이거 쓰시고 나중에 가죽을 바꿀 때는 다음에는 이런 가죽을 절대 쓰지 마세요. 이 가죽은
가죽 맞아?
가죽 맞아요? 문종이 아니에요? 문종이 같은데?
문종 같아요?
가죽 저거 하면은 얘를
이거는 이제 뭐 제가 뭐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한지 같아요? 아니요?
인조가죽 같은.
가죽이 이제
저쪽은 한지 이쪽은.
가죽이 아닌 것 같아 조금. 이게 오래돼서 안 좋아졌어.
예전에는 가죽이 비싸서
한지 같아. 안 써.
양가죽을 많이 썼었어요. 양가죽을. 예, 근데 양가죽이 특성이 물러서 금방 이제 터지고 소리도 안 좋고, 그래서 요즘 쓰는 가죽이 이제 소가죽을 많이 써요. 소가죽을. 예, 소가죽 많이 쓰고, 내가 조금 돈이 있다 그러면 한쪽은 말가죽, 한쪽은 소가죽. 나는 돈이 아주 많어. 그럼 양쪽을 다 개가죽을 씁니다.
예?
아, 개가죽?
예, 개가죽은 엄청 비싸요. 한 장에 막, 예, 예.
아, 개가죽 비싸요? 또?
근데 이제 개가죽은 이제 여름에 이렇게 늘어나서 별로 뭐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요.
우리 보호를 뺏겨야 되겠네.
개기름이 많이 나와서. 그래서 보통 저는 말가죽, 소가죽을 이제, 예, 이렇게 써요.
아, 그래서 개기름 개기름 하는 거지.
그래서, 예, 놓으실 때 항상 얘 부전이라고 하는데, 이해를 잘못하시는 분들이 항상 막 이게 끝까지 올려요.
개 잡을 띠끼나 되겠네, 그러면.
그러면 안 되고, 처음에는 이렇게 한 중간 정도 이렇게 놓는 거예요. 중간 정도에 놨죠. 그런 다음에 쳐보는 거예요. 그럼 또 똑같은 또 장구가 있죠. 똑같은 장구도 일어나 그렇게 맞춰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쪽 음이 높잖아요, 한쪽이. 그럼 풀어요, 그 음을. 그래서 얘는 음 조절을 하기 위해서 있는 거지 그냥 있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 가운데다 놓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만약에 조금 떨어진다 그러면 올리는 거예요. 아셨죠?
신자가 장구할 거지?
상대적이에요. 의미 상대적인 거.
이거 이제 장구 맞췄어요.
그리고 얘는 항상 앉아서 칠 때나 메고 칠 때나 제일 중요한 게 그 장구를 이렇게 매는 경우는 우리나라 음악에 딱 하나밖에 없어요. 취타대. 행진할 때 쓰는 거, 임금님 행차할 때 쓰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민속악에서는 다 이쪽으로 이렇게 와요. 그래서 장구 얘가 열편이라고 하는데 얘가 자기 명치 여기 있죠. 예. 이쪽에서 왼쪽이나 명치 사이에 있어야지 오른쪽으로 오면 안 돼요. 우리 멜 때도 이렇게 매는 거지 이렇게 명치를 벗어나면 안 돼요. 딱 매고 이 매듭이 대부분 자기 젖꼭지 밑에 와 있어야 돼요. 젖꼭지 밑이나 명치. 보통 여기 젖꼭지 밑에 많이 하죠. 여기에. 그래서 앉아있을 때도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명치에 와 있어야지. 근데 이렇게 놓으면 자꾸 이쪽으로 당겨요.
이게 너무 이게 너무
그럼 안 돼요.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잘 들었어?
자, 그 다음 꽹과리.
당신이 잘 들어.
꽹과리는
잘 찍어.
지역에 따라서 이 매듭이 달라요. 이 경기도 충청도에서는 요 매듭을 많이 써. 엄지손가락만 들어가는 매듭을 많이 쓰고, 전라도 같은 경우는 끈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엄지에 묶고 검지에 묶고 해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되거든요. 이런 형태로. 네. 자, 그런 차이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꽹과리 소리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경기 충청도 같은 경우는 이 양손을 다 집어넣으면 이 손가락 세 개로, 이 세 개로 이제 막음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여기다 대니까 끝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얘 전체로 막아요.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새소리가 맺고 끊는 게 아주 좋은 소리가 나는 게 이런 소리가 나는 게 특징인데, 전라도는 이제 이렇게 집어넣어서 손끝으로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왕왕왕왕 칭칭칭칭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어디에 살고 있어요?
충청도.
충청도에 살고 있으면서 전라도의 영향을 받죠. 그죠?
짬뽕을 해야 되겠네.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뭘 선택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왼손 엄지를 걸고 둘째 검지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고 얘를 그 다음부터 얘를 이렇게 벌리면 안 돼. 이게 새 나가 이렇게 모아야 돼요.
나는 안 돼.
그래서 이 상태가 돼야 돼요.
그거 어렵겠다. <laughs>
매일 연습하지 형님 이제 그 들고 다니면서.
새 쫓으로 댕겨요. 벌어졌어요.
벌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사람도 이게 안 돼가지고 간호사인데 어떻게 해왔냐면 다음날 천을 이렇게 바느질 해가지고 이렇게 씌워갖고
묶어야 돼. 껴. 아, 그러니까.
고무줄.
여기 지금 안 붙어.
이 벌어진 거하고 오므린 거하고는
이게 잘 안
안 붙어.
예, 붙여야 돼요.
응, 이렇게 돼야 돼.
아, 이게 안 돼요, 형님? 이건 잘 되는데 이거는?
안 돼.
안 되면 이제 안 되는다는 하세요. 이제 나이가 있으셔서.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징은
안 붙는데? 왜 안 붙지?
예, 여기 끝을 잡지 말고 이
벌어져. 힘을 빼요.
앞부분에 많이 잡으시면 되고, 그 징은 이렇게 밀어치면 절대 안 돼요.
안 돼.
징은 끊어쳐야 돼요. 여기 딱 있으면 밀면 안 되고 끊어쳐야 돼요. 이게 기술이요.
본인이 치잖아.
그리고 농악에서 제일 어려운 게 징이에요. 사람들이 징을 우습게 하는데
네, 제일 쉽다고 서로 하려고 쉽다고.
제일 쉬운 걸로 아는데.
왜냐하면 꽹과리는 좌우로 치죠.
네.
장구 위아래로 치죠. 북도 좌우로 치죠.
아, 저기 항상.
징은 왼손은 아래 위로, 오른손은 좌우로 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들고 다녀야 되지.
그러니까 왼손과 오른손이 따로 놀아야 돼요.
아, 김 사장님 쉽다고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저희 힘도 많이 들어가지고 들고 다니는.
예. 그리고 공연 한번 하면 힘든 게 징을 갖고 놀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쟁, 짠, 이렇게 놀잖아. 얘는 이렇게 가고 얘는 이런 식으로 노니까. 그래서 예, 어려운데 중요한 거는 뭐다? 징은 무조건 끊어쳐라.
네, 그렇죠.
여기서 밀면 얘가 흔들리잖아요.
네.
근데 끊으면
소리가 틀리네.
울림이 좋네.
울림이 좋네.
얘가 덜 밀려 뒤쪽으로. 밀면 얘가 막 심하게 흔들리는데 딱 끊어치면 얘가 땅 멈춰요. 이렇게 땅. 아셨죠? 자, 그래서 1번 오늘은 타법부터 한번 해볼게요. 북은 앉아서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매야 되잖아요. 우리가 매야 되니까 이게
일어나서 형 배요. 타품만 배요, 입장.
아하,
아니, 이장님 장구 하기로 한 거야?
이래 매면 또 안 돼.
하라고.
오늘은
저기한테 치면 되겠네. 저기 힘이 세니까.
매고 하는 것부터 한번 할게요.
그거 상관없어.
어차피 매고 쳐야 되니까. 혼자 못 매잖아요, 다.
네.
매는 방법
몇 시를 몰랐어.
이 북도 이렇게 해놓으면 안 돼.
네.
그리고 이 광목천은
음.
어깨가 아파요.
그럼 뭘로 해야
다른 게 있어요?
기저귀천.
귀저귀?
아, 기저귀하고 왜 그 하얀 거 있잖아요.
비싸게 참고.
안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귀저귀가 이제 구야지.
그래 있어 여기.
그거 있나가 시장에?
여기도 있네.
아, 이거 포목점 가면 기저귀천.
여기 있네요. 이거 기저귀 전에 이거 기저귀 전이야 이거.
<laughs>
음.
이게 기저귀요.
포목점 가면 돼요. 거기서 사면 돼요.
창고에서
광목이나 그거는 똑같은 거 아니야?
포목점에서.
광목은 왜 안 쓰냐면 이게 땀이 이제 흘러내리면서 얘가 꼬이잖아요.
네.
아파요.
엄청 아파요.
실려요.
아, 그러면 바꿔올게. 이거 사면 얼마 안 하니까 사면 돼.
이게 부드러워.
음.
그래서
저기 가면 있겠지.
응. 광목, 저 포목상에 가면 있어요. 장에.
자, 내가 만약 이쪽을 쓰겠다 그러면 이제 묶어야 되잖아요.
음.
그죠? 이렇게 묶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실려.
그 북이 여기에 와야 되니까 마지막 허벅지에 대이는 부분이 이쪽에 돼 있어야 돼요.
풀로 풀어서 나잖아요.
그죠?
치는 부분에 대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어깨에 매야 되잖아. 그러면 튀는 것보다 어떻게 해야 돼? 뒤에 있어야지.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양쪽을 묶으면 안 되고 하나는 이쪽에 하나는 이렇게 묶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약간 사선으로 묶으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쪽을 이제 묶어볼게요. 여기다 묶으면 문제는 뭐냐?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어,
그래서 어디에다가?
저쪽 뒤에.
이쪽에다 묶어주면 좋겠죠.
아, 저도 안 된다니까.
그죠? 예. 이렇게 묶어도 되고. 그래서
어느 쪽에, 칠 쪽이 어느 쪽일 거예요.
이쪽에 쳐야지.
그럼 아까 완전 그렇게 묶어야지.
대충 한번 이렇게 묶어봐요.
거기다.
이렇게.
그렇게, 거기다.
예.
그냥 일단 묶어, 그냥.
예.
풀르기 좋게.
이렇게 묶기도 하고, 내가 이제 손 잡을 때 불편하니까 이제 이렇게 통으로 안 돼 있고 끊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북도 있잖아요.
풀르기 좋게. 어. 다 빼지 말고.
그런 북 같은 경우는 이게
그러면 안 되지.
예. 이러면 딱 가운데 오잖아.
아니, 들기가 좋다고.
가운데 딱 오기가 좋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가운데 놓는 거야.
이렇게 하나 묶었죠. 대충 묶으셔야 돼요. 어차피 또 풀어야 돼요. 길이 조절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 오면 이렇게 딱 가운데죠, 그죠? 반이잖아요.
응.
반에 묶으면 문제가 이게 북이 휙휙 돌아가요. 그래서 조금 안쪽에다가,
약간, 이렇게.
그치? 찌그러 놓은 거지.
조금 안쪽에다가, 그러면
문제가 있네.
여기다 묶으면 되겠다.
여기 삼각 있는 데다 묶을 수가 없죠.
응.
그러니까 어떻게 곧 여기다 이제 묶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최대한 북 안쪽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응. 두 개로.
반 왜?
이렇게 하나 있는 거 말고, 야.
이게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야, 이게.
그렇지, 골라.
빼야 되겠죠. 이렇게.
아, 그래 사선 되구나.
예.
아닌데?
맞아. 그렇게 놓으면 돼. 맞아. 아까 반으로 나눠서 한쪽은 좀 들어오라고 그랬잖아, 그랬지.
맞아. 그건 뭐 맞아.
그래서 여기를 꽉 묶어줘야 돼요. 여기는 내가
아니, 이게 늘려야지, 형.
작년
그렇지. 더. 그 끝에를 넣어서. 끝에를 넣어야 돼.
대전 연정국왕에서 공연하다가 실수를 한 게 이걸 들 묶었더니 공연 도중에 끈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들고 쳤어. <laughs> 그래서 한 번만 묶지 말고 얘는 꽉 묶어야 되니까 두 번을 묶어줘요.
그렇게 하면 돼요.
안전빵으로.
한 번 더 돌려요. 꽉. 안 풀어지게.
안 풀어지게. 됐죠? 남은 걸 이쪽으로 돌려주고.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가까이 묶었죠, 그죠?
먹고 저기 그래.
그럼 얘가 어디 와야 돼요? 여기 와야 되잖아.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죠? 키가. 그래서 이제 요걸 풀르는 거예요.
아, 그걸로 이제 조정을 하는구나.
요걸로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내 키에 맞게. 나는 이 정도면 좋을 것 같아.
맞다. 형 키에 맞춰 이제.
아, 아니야. 내 키가 좀 작으니까
어? 더 내려와야 되지.
두 매 내려가겠네.
더 풀어야 돼, 형.
조금 더 당겨서.
그걸로 이제 조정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불편해요.
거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렇다.
여기에 딱 맞춰서 끈을 조정하는 것이 제일 좋아요. 자, 그러면 어디에 맞추느냐에 따라 다르죠, 그죠? 여기에다가 맞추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공연 끝나고 나면 여기가 이제 멍드는 사람이 많아요. 북이 자꾸 저를 때려요. <laughs> 장구가 막 저를 때려요. 막 이래가지고 제일 좋은 게 일반인들은 여기 골반 있는 데에다 맞춰놓으면, 자, 됐죠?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묶는 거예요. 다시
조정해서 형 맞춰서 묶는 거야.
아니,
조정해서.
조정해서 묶어야 돼.
이게 더 풀어야겠다.
이게 짧고 저게 길어야 되겠어요.
이게 길어야 되겠다, 이게.
그렇지.
다시
여기는
자,
또 끝까지 하고
여유를 많이 줘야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는 묶고 또 풀기 좋게 하기 위해서 매듭을
얘를 끝까지 하고.
처음
더 주는 거죠.
그 끝까지 끝으로 해서 그렇지. 거기 꽉, 거기는 어차피 계속 묶고 있어도 되니까.
그래서 아, 나는 이렇게 묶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얘기한 대로 풀러서 다른 쪽에 이제 묶어줘도 되고, 본인이 이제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저는 또 다른 방법으로 묶었어요. 내 방식대로.
자, 그리고 하실 때 애기 기저귀 천이 있었으면 이거를 요렇게 이렇게 네 등분해서 안 아프게.
아, 너 때다 해야 되는구나.
네. 그러면 이제 요렇게 싸지잖아요. 이게 어깨 오게. 그럼 안 아파요. 이렇게 있으면 이게 아파요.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 딱 고정이죠. 딱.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네. 거기서 놓고서 치시면 돼요.
이장님 너무 안 길어요?
응? 더 올라가야지.
끈이 너무 안 길어요?
이장님 길어요.
보기엔 길어 보여요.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저 나보다 키는 크신데
더
아니,
그래도 조금
올려야
작은데.
키시잖아.
아, 더! <laughs>
<laughs> 이거 맞춰놓으면 본인 키에 해놓으면 본인한테만 해당되는 거예요.
들어 올려요.
딴 사람이 하려면 거기서 이제 매듭을 치세요.
사람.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 치기가 편하죠. 이렇게 하고 못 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묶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장구. 장구는 끈이 한 개짜리 묶는 게 있고 두 개짜리 묶는 게 있는데.
그래도 긴데?